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모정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많이 추워졌지만 도시가스를 아껴 쓰면 현금을 돌려주는 정보에 대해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한파로 인해서 바깥에서 일하시는 분들 너무 힘드실 텐데요. 이런 날씨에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집에 가서 보일러를 켜야겠다라는 생각이실 텐데, 보일러 켤 때마다 가스비 고지서 받을 걸 걱정하면서 결국에는 약간 춥게 아껴 쓰게 되죠. 그러한 이유는 앞으로 더 강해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도시가스 지역 난방비의 증감률을 보니까 2020년 3월이 전년과 거의 동일했는데 이러한 추이가 계속 높아지더니 2022년 11월에 들어서는 지난해보다 가스비가 40% 가까이 올랐습니다. 같은 양을 써도 요금을 40% 더 내야 된다는 거죠. 열심히 아껴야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드는데요. 이때 꼭 전달해드리고 싶은 정보를 제가 발견했습니다. 바로 아꼈으면 현금을 돌려주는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 프로그램입니다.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 제도는 한국가스공사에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동절기 도시가스 사용량 감축을 위해서 운영하는 제도로 지난해 사용량보다 7% 정도만 절약을 하시면요. 절감량에 따라서 절감한 만큼 현금을 돌려주는 제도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껴 쓴 만큼 오히려 돈을 돌려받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세부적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면 참여 대상은 주택 난방용 중앙난방용 도시가스 요금제를 사용하는 누구나가 대상인데, 여기서 취사용이나 취사 전용 요금제를 사용하시는 분 혹은 전출 세대 등 전년도 사용량을 비교할 수 없는 세대들은 참여해서 안타깝지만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주택 난방이나 중앙 난방을 사용하시는 도시가스를 사용하시는 분 전부 다 참여할 수 있다는 점 꼭 강조드리고요. 신청을 따로 해야 됩니다. 신청 기간은 2022년 12월부터 2023년 1월까지 딱 두 달만 신청을 받고요. 실제로 내가 얼마큼 절약했는지 그 수치를 확인하는 기간은 2022년 12월부터 2023년 3월까지, 그러니까 2023년 1월에서 4월까지 고지서를 받게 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만 절약을 하시면 관련된 캐시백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캐시백은 언제 지급이 되느냐? 2023년 6월에서 7월 사이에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어떤 기준으로 지급이 되느냐? 전년 동기간 대비해서 7% 이상 절감을 하시면 되는데요. 7% 이상 절감했다고 해도 절감률에 따라서 차등으로 지급이 됩니다. 절감률이 높을수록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단가가 높아지는 거죠. 이걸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만약에 내가 7%에서 10% 정도 전년과 비교해서 절감을 했다라고 하면 평방미터당 30원 정도를 단가를 받게 되고 10%에서 15%를 절감한 경우에는 50원, 그리고 15% 이상을 절감한 경우에는 70원에 해당하는 단가를 받게 됩니다. 내가 절약을 더 많이 할수록 내가 받게 되는 금액도 같이 높아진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서 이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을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는 크게 두 가지의 혜택이 있는데요. 먼저 신청자를 대상으로 해서 선착순으로 사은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먼저 신청한 2만 명에게 방한용품을 지급한다고 하고 또 기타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프로농구 한국가스공사의 티켓을 할인 제공한다고 하고요. 두 번째로 하이원 리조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각종 할인 쿠폰도 30%에서 35% 정도 할인된 금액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가 도시가스를 아껴서 써야 될 텐데 어떻게 절약해야지 많이 아낄 수 있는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좋은 방법 딱 6가지만 말씀드릴 테니까 이 중에 내가 한번 적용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올 겨울에 한번 적용을 해서 도시가스를 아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실내 적정 난방 온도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실내에 적정한 난방 온도가 얼마인지 헷갈리시는 분들 많으셨을 텐데 가스공사에서 얘기하는 적정 난방 온도는 18도에서 20도입니다. 이 온도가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적정한 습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보일러를 가동하실 때 갑자기 웬 습도 이야기냐라고 할 수 있는데 보일러 가동과 함께 가습기나 젖은 수건을 활용하시면요. 이 습도가 40%에서 60%로 유지됐을 때 열을 빨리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방 안의 온도를 금방 빠르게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일러 켤 때는 습도도 같이 신경 쓰시는 것 두 번째로 강조드리고요. 세 번째로는 적정 온수 온도를 설정하는 겁니다. 가정에서 가스비가 가장 많이 나오는 경우는 온수를 가장 높게 틀었다가 수압이 강해서 너무 뜨거우니까 다시 차가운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상황입니다. 온도를 설정을 할 때 목욕탕의 온탕 온도 정도가 지금 40도이니까 이 40도 정도로 조정을 하고 수압도 너무 세게 틀지 마시고 중간 정도에서 사용하면 물을 데우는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고 물 낭비와 혹시 모를 아이들의 화상 위험까지 같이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온수를 사용하신 이후에 냉수 쪽으로 수도꼭지를 돌리는 건데요. 온수를 사용한 이후에 수도꼭지 방향을 온수 쪽으로 돌려놓으면 보일러가 물을 계속 데운다고 합니다. 내가 실제로 쓰지도 않는데 보일러가 물을 계속 데우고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공회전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온수를 사용하신 이후에 샤워기 혹은 싱크대에서 꼭 냉수 쪽으로 수도꼭지를 돌려놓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보일러의 외출 기능을 이용하는 부분인데 외출 기능 많이들 이용하고 계시죠. 보일러를 완전히 끄면 일정 온도까지 재가동하는데 더 많은 에너지가 소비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가실 때 아예 끄시기보다는 외출 기능을 활용하시면 적정한 온도를 유지하면서 가스를 절약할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은 꼭 강조드리고, 그러면 얼마나 나갔다 왔을 때 외출 기능을 쓰는 게 좋느냐. 10시간 이내로 귀가한다면 외출 모드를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때문에 10시간을 넘게 나간다라고 했을 때는 보일러를 아예 끄시는 게 좋긴 하겠지만 보통 출근했다가 돌아오는 게 10시간 정도라고 생각을 한다면 외출 기능을 이용하는 게 도시가스를 절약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는 점 강조드리고요. 마지막으로는 방한용품 활용하기입니다. 난방은 보일러나 보조 난방기기를 사용해 실내 온도를 높이는 것, 그리고 그 온도를 유지하는 것도 역시 중요하기 때문에 외부의 찬 기운이 들어오지 않도록 이른바 뾱뾱이라고 불리는 에어캡이나 카페트 커튼, 난방 텐트 등을 활용하면 실내 온도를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높아진 실내 온도만큼 도시가스를 절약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한용품을 함께 활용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도시가스를 절약할 수 있는 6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는 걸 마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 홈페이지를 들어가셔서 신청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영상이 끝나면 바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절약 캠페인을 통해서 저희가 받을 수 있는 현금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내가 아낄 가스를 가지고 환경도 아끼고 내 지출도 아끼고 궁극적으로는 현금까지 받을 수 있는 가스 절약 캐시백 캠페인에 꼭 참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모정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헤헤.